스튜디오 뒤집어진 상황 폴란드 방송중 HQS 극찬에 외국인 최초 KF-21 경험한 공군장성 에프에이 오십 폴란드 비난 폭주, 난리난 폴란드 밀매. 최근 케이투 전차와 케이나인 자주포 등 칠조 육천억 원 규모의 한국 무기 구매 계약을 맺은 폴란드의 대통령이 국제 방산 전시회에 참가한 한국 방산업체를 방문했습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에 따르면 안제이 두다 폴란드 대통령은 현지 시간 오일 폴란드에서 진행 중인 엠에스피오 국제방산전시회 개최에 앞서 케이에이아이 홍보 전시장을 찾았습니다. 두다 대통령은 한국 방산업체 전시장 가운데 유일하게 케이에이아이 부스를 방문했는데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와 함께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에도 큰 관심을 보였다고 케이에이아이 측은 설명했습니다. 앞서 폴란드는 지난 칠월 이십칠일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 사십팔 대를 구매한다는 기본계약을 케이에이아이 측과 맺었는데 실제 본 계약 체결을 위한 세부 절차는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케이에이아이는 두다 대통령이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의 유럽 첫 진출을 통해 한국과 폴란드 간 협력이 한층 강화될 것이라며 기대감을 보였다고도 전했습니다. 이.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 시험 비행, 폴란드 무기 수출 등. 칠월 십구일 한국이 개발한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첫 시험 비행에 성공했다. 이로써 한국은 세계 여덟 번째로 초음속 전투기를 개발한 국가가 됐다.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은 지난 이십여 년 동안 한국의 무기산업이 크게 성장했음을 보여준다. 일례로 이천 년에 한국은 세계 서른한 번째 무기 수출국이었는데 이천이십일 년에는 여덟 번째 수출국으로 도약했다. 문재인 정부 집권기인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에 한국의 무기 수출은 이천십이 년에서 이천십육 년에 견줘 백칠십칠 퍼센트 성장했다. 이는 세계에서 가장 빠른 성장세다. 한국 정부는 의식적으로 무기산업을 육성하고 있다. 그러나 이는 평범한 사람들을 위해 쓰여야 할 자원을 백해무익하게 낭비하는 일이며 한반도와 그 주변 정세에 미칠 악영향도 만만찮다. 국내 무기업체 매출에서 국내 수요가 차지하는 비중이 팔십 퍼센트가 넘는다. 그만큼 무기업체들이 지금까지 성장하는데 한국 정부가 빠른 속도로 군비를 늘린 게 컸다. 이천십사 년부터 올해까지 한국의 국방 예산은 연평균 오 점 오 퍼센트 증가해왔다. 한국 지배자들은 군비 증강과 무기산업 육성이 갈수록 불안정해지는 주변 정세에 대처하는 데 필요하다고 인식한다. 칠월 이십팔일 대통령 윤석열이 울산 현대중공업에서 열린 이지스함, 정조대왕함 진수식에서 안전하게 경제활동을 펼칠 수 있는 강력한 해양 안보 구축을 강조한 까닭이다.
한국의 국방 예산은 이천이십오 년에 육십칠조 육천억 원으로 올해보다 십일조 원 넘게 늘어날 것이며 신규 무기 개발 및 구입 비용도 이천이십오 년에는 올해보다 오조 원가량 증가할 것이다. 한국 정부는 무기 수출을 경제성장의 새로운 동력으로도 삼고자 한다. 윤석열은 방위산업을 경제성장을 선도하는 첨단 전략산업으로 육성할 것이라고 말했다. 세계 백 대 무기업체의 무기 판매 금액은 이천십사 년 이후 연평균 사 점 구 퍼센트씩 성장해왔다. 제국주의 강대국들 간의 갈등이 커지면서 주요국들의 군비 지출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이다. 글로벌 경기 침체로 주요 산업이 휘청대는 상황에서 안정적인 이익을 올릴 수 있다는 장점이 부각되고 있는 것이다. 대통령실 경제수석 최상목은 이렇게 말했다. 최근 국제 정세 급변으로 글로벌 방산 수요가 급증하고 있고 향후 이에서 삼 년에 시장 선점 여부가 이십에서 삼십 년을 좌우할 수 있다. 이처럼 윤석열 정부와 국내 무기업체들은 우크라이나 전쟁을 새로운 기회로 여기고 있다. 그런 성과의 하나로 폴란드와 이십조 원 규모의 무기 수출 계약을 맺는 등 유럽의 나토 회원국들을 고객으로 확보하려 애쓰고 있다. 그러나 이는 서방 제국주의를 도와 우크라이나 전쟁의 확전에 일조하는 위험한 행태다. 자주국방. 한국은 세계에서도 손꼽히는 육중한 군사력을 보유한 국가가 돼 있다. 그러면서 어느새 이지스함, 중장거리 미사일, 잠수함, 전투기, 탱크 등 첨단 무기들을 제조하는 산업 역량까지 갖췄다. 한국 정부는 이에 만족하지 않고 더 많은 첨단 무기를 획득하고 무기산업을 육성하려는 것이다. 한국의 이런 군사주의에는 한국 국가의 국제적 위상을 높이려는 부르주아 민족주의적 열망이 담겨있다. 한국의 군사주의 강화는 주변국들을 자극하고 군비 경쟁이 악화되는 데 일조할 뿐이다. 일례로 지난해 중국 관영 는 한국이 개발하는 신형 미사일들이 베이징 등 중국 주요 대도시를 타격할 수 있다며 경계를 촉구했다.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도 마찬가지 효과를 낳을 것이다. 지난해 김종대 전 정의당 의원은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이 자주국방의 토대라고 평가한 바 있다. 미국에 종속된 무기 운용 체계를 개선할 기회라는 것이었다. 그러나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의 핵심인 엔진이 미국 지이사이 제품이라는 점에서 자주국방 구호의 허점은 바로 드러난다. 외려정부와 무기업체들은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을 계기로 미국, 영국 등과의 방산 협력 강화를 도모하고 있다. 서방 강대국들과의 공동개발로 무기 제조 수준을 한층 높이기 위해서다.
지배자들은 국방을 위해 군비를 늘리고 무기산업을 육성하는 게 불가피하다고 주장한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더 강하고 더 많은 무기를 원할 뿐이다. 이로 인한 불안정 증대와 재정 부담 등은 모두 평범한 사람들의 몫이다. 또한 기후위기, 팬데믹, 생계비 위기에 대처할 재원 투입에는 인색한 정부가 무기 획득과 개발에 이토록 막대한 돈을 쓰는 것은 대중의 진정한 필요와는 완전히 상충된다. 삼. 취재 파일, 우리 군의 갈무기. 폴란드에 먼저 함께 짚어볼 것들. 폴란드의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 케이 투 전차, 케이 나인 자주포를 대거 수출한 쾌거에 많은 이들이 박수를 보냈습니다. 우리 방산이 맨땅에서 시작해 이제 국방과학의 총아인 초음속 전투기를 개발하기에 이르렀고 그동안의 노력이 폴란드에서 만개했으니 너나 없이 환영할 만했습니다. 그로부터 한두 달이 흘렀습니다. 다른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투기와 전차, 자주포를 폴란드에 먼저 주기 위해 우리 군에 해당 무기 도입이 지연될 판이라고 민주당 국방위 소속 의원들이 잇따라 문제 제기한 것입니다. 안보 공백을 초래하는 일이라고도 했습니다. 잘 따져보면 우리 군 도입 예정 물량의 일부를 폴란드 수출로 돌리는 것은 실보다 득이 많습니다. 처음도 아니고 외국에서도 있는 사례입니다. 지난 정부에서 더 적극적으로 추진했습니다. 민주당 의원과 보좌진들도 모르지 않을 것입니다. 안보 공백이라고 부르기에 민망한 수준입니다. 국정감사를 맞아 대통령실과 정부에 공세를 펴야 하는 처지를 이해 못할 바 아니지만 군과 국산 무기 쪽은 무리하게 건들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방산 수출이 꼭 필요한 이유. 방산시장에서 정부와 군은 절대적 지위입니다. 독점적 수요자이기 때문에 업체 위에 군림합니다. 군이 소요를 제기하면 업체들은 공장을 돌리고 군이 주문을 안 넣으면 공장을 멈춰야 합니다. 업체들이 적지도 않아서 사업 공고가 뜨면 경쟁은 치열합니다. 그래서 국내 방산시장은 하늘만 쳐다보며 맥없이 처분을 기다리는 천수답과 같습니다. 살길은 수출입니다. 국산 무기의 경쟁력을 키워 해외에서 팔 수 있으면 지긋지긋한 천수답 신세를 면할 수 있습니다. 우리 방산업체들이 기를 쓰고 수출 시장을 개척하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미국, 프랑스, 영국, 이스라엘 등 국방과학 강국이 장악하고 있는 서방 무기시장에 변방의 한국이 비집고 들어갈 틈은 없다시피 합니다. 이번 폴란드 잭팟은 마침내 작은 틈새 하나가 열린 사건입니다. 방산 수출은 경제적, 안보적으로 이익입니다. 방산업체들이 수출해서 숨통이 트이면 기업의 경영과 생산 여건이 나아지고 이는 곧 국산 무기의 품질 개선으로 이어집니다. 수출된 무기는 한반도 유사시역으로 임대해 즉시 전력화할 수 있는 미래 안보 자산이 됩니다. 국산 무기의 해외 현지 생산시설은 남북이 전쟁을 벌일 때 안정적인 조병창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매정부가 부르짖는 방산협력입니다. 우리 군 목 빼서 폴란드에 먼저 줬다. 폴란드에 수출되는 케이 투 전차의 예를 먼저 들겠습니다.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대거 지원해서 무기고가 텅 빈 폴란드에 우리 군 공급용 케이 투 일부를 먼저 보내는 방안이 추진되는 것 맞습니다. 케이 투가 배치될 우리 군 부대는 빈손의 부대가 아니라 현재도 제법 괜찮은 케이 원 에이 투 전차를 운용하는 부대입니다. 국방부의 한 관계자는 폴란드 수출로 해당 부대에 케이 투 배치가 오 개월 정도 늦어지더라도 케이 일 에이 이로 충분히 전력을 유지할 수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케이 투 폴란드 수출은 사실 문재인 정부 때 착수된 사업입니다. 당시 정부는 우리 군이 운용 중인 케이 투 전차를 떼어내서 폴란드에 중고로 수출하는 방안까지 검토했습니다. 우리 군에 쥐어졌던 무기를 빼내 수출했을 때 안보 공백이 생기는 것이지, 이번처럼 케이 원 에이 투 운용기간을 몇 달 늘려서 케이 투를 수출하는 것은 안보 공백과 무관합니다. 케이 나인과 에프에이 오십도 케이 투와 비슷하게 여유가 있으니까 폴란드에 먼저 돌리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폴란드 수출의 이익은 상당합니다. 에프에이 오십 사십팔 대를 폴란드 공군에 배치한다는 것은 한국형 초음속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위 씨앗을 유럽에 뿌린다는 뜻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을 우리 공군만 사용한다면 전투기 개발비도 못 건집니다. 무조건 대량 수출해서 규모의 경제를 구현해야 우리 군도 싼 값에 케이에프 이십일을 드립니다. 에프에이 오십 도입국은 향후 부단한 후속 군수 지원 과정에서 우리 공군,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와 접촉해야 하고, 이는 곧 케이에프 이십일 무제한 마케팅의 기회입니다. 케이에이아이위 한 임원은 에프에이 오십 수출은 케이에이아이위 매출 증대라는 현재의 이익보다 케이에프 이십일 수출 가능성 증대라는 미래 이익을 창출한다는 의미가 더 크다 라고 잘라 말했습니다. 미국과 유럽의 방산도 해당 국가 정부와 함께 움직입니다. 무기는 안보의 상품이어서 정부가 간섭도 하고 지원도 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부 도움 없이 방산 수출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정부 도움으로 수출했으니 방산업체는 국가 안보에 더욱 기여해야 할 것입니다. 정치인들은 이런 전후 사정을 감안해서 괜한 트집 잡기는 삼가기 바랍니다.